가게 돼버렸고 일 루에 귀루하지 못했던 김태연은 잡혔습니다. 오른쪽 큽니다. 우익수 뒤로 뒤로 갑니다. 뒤로 담장쪽 넘어갔습니다. 조승희 솔로포
하고 있고 홈런 없이 타점 일곱 개 기록하고 있습니다. 변화구를 때렸습니다. 좌익수와 라인 사이에 떨어집니다. 원바운드로 담장을 때렸고 이지영이 이 루까지 이 루까지 서서 들어갑니다. 이
기록하고 있습니다.
사구 오른쪽 담장을 넘어갑니다.
점을 봤을 때는.
끌어당기면서 왼쪽 공은 펜스까지. 오선진이 이렇게 변수를 만들어냅니다.
고 있습니다. 강하게 감아 돌렸습니다. 장타 코스. 이 타구에 신민재가 이 루까지 이 루까지 서서 들어갑니다. 이
안 풀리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. 삼성. 그렇습니다. 강한울의 타구 오른쪽 뻗어갑니다. 우익수 뒤로 원바운드로 담장을 때립니다. 타구 위치 확인하면서 발빠르게 이 루에 도착하는 강한울.
그 이후에 역점이 잡혀버렸어요.
그러게요. 낮은 공을 퍼올렸어요. 우측 방면으로 비행합니다. 이 타구는 펜스 앞까지 굴러가면서 페어 선언됐어요. 그리고 이원석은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. 초구 강하게 돌렸어요. 방향 우측 왜 뒤로 뒤로 펜스를 넘어갔어요. 박
어, 참 기대가 많이 되는 여러 가지 참 좋은 장점을 갖추고 있거든요.
강한 타구 오른쪽입니다.
어.
우익수 앞에 안타입니다. 펜스까지 흘러나갑니다. 자, 중간에 끊지를 못했어요. 타자 주자가 이 루까지 서서 들어갑니다. 김준환의 이 루타.
켈리 선수가 오늘 여든 개의 공도 채 던지지 않았는데 칠 이닝 소화를 해줬고요. 오른쪽 높게 떠갑니다. 오른쪽 담장 넘었습니다.